조선시대 초기 성종 임금 때 한 관원이 상처하고 처녀와 재혼하여 첫날 밤 신방을 차렸던 사건이다. 그런데 신랑이 첫날 밤 잠자리를 해보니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영 빡빡하지 않고 헐겁게 느껴져 어쩐지 숫처녀가 아닌 것 같았다. 그래서 신부에게 말하기를
내 당신과 첫날 밤을 지내보니 당신은 수처녀가 아니다. 처녀의 몸으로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가진 그런 여자하고는 살아갈 수가 없으니 우리 혼인은 없던 것으로 하자.
하고 선언했다. 이에 신부는 울면서 죽어도 그런 사실이 없다며 강하게 부인하는 것이었다. 곧 신랑은 글을 써서 성종 임금에게 이 문제를 좀 밝혀달라고 청원했다. 탄원서를 접한 성종 임금이 먼저 신부를 불러 차근차근 물어보니 신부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다. 그래서 다시 물었다.
내가 정 억울하다면 그동안 내가 생활했던 주위 환경에 대해 소상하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하루의 일과에 대해서도 빠짐없이 말해보라.
이렇게 명령하고 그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 무언가 마음속에 짚이는 데가 있었다. 그래서 임금은 내시에게 다음과 같이 지시했다.
내관은 듣거라. 지금 그 신부가 살았던 집으로 가서 생활하고 있던 방 구조와 방 주변 상황을 자세히 관찰하고 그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오너라.
얼마 후 명령을 받은 내시가 돌아와 신부가 어려서부터 살아왔던 그 방의 그림을 자세히 그려 바치는 것이었다. 성종 임금은 그 그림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고 살피더니 무릎을 탁 치면서 말했다.
옳거니 분명히 그 높은 다락 때문이다.
이러고 임금은 관원과 신부를 불러 앞에 앉혀놓고 그림을 짚으면서 먼저 신부에게 물었다.
신부는 처녀 때 이 다락을 어떻게 오르내렸는지 말해보라.
예, 전하. 소녀의 방다락은 워낙 높아서 다락에 올라가려면 먼저 손으로 한쪽 다리를 높이 치켜들어 다락 위턱에 올려놓고 그리고 두 손으로 다락의 턱을 잡아 몸을 끌어 배를 올린 다음 다른 쪽 다리를 억지로 끌어올리곤 했습니다. 이럴 때마다 늘 가랑이가 찢어지는 것 같이 아팠습니다.
신부의 이 설명을 들은 임금은 신랑을 보고 웃으며 말했다.
관원, 신부의 말을 들었지. 지금 들은 바와 같이 신부가 어릴 때부터 그 높은 다락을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내렸다. 그렇게 오르내리는 동안 신부는 두 다리를 너무 벌려서 사타구니 사이가 저절로 넓어졌고 또 그때 옥문 안쪽 부분의 연한 살결이 서서히 조금씩 찢어져 벌어졌으며 그리고 금사 또한 일찍 파손된 것이 분명하다. 이것을 비유할 것 같으면 가을에 밤이 이거절로 벌어져 밤알이 빠져나올 만큼 아가리가 벌어지는 것과 같은 이치니라. 그러니 신부가 다른 남자와 접해 그렇게 넓어진 것이 아니니 의심하지 말고 돌아가 함께 부부로 잘 살아라.
이와 같이 판결하니 관원은 성은에 감사하면서 신부를 데리고 물러갔다.
그리고 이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성종의 명판결에 감탄하고 신부가 다락을 오르내렸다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크게 웃었다 하더라.